예, 안녕하십니까. 어, 엘지생활건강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처럼요, 어, 엘지생활건강 매수해 봤습니다. 뭐, 첫 매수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제가 엘지생활건강에 대해서 리뷰를 좀 많이 드렸는데요. 어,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어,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매수했다는 것도 말씀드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수 내용 보여드리면요. 어, 처음 샀습니다. 열 주입니다. 팔백삼십만 원 정도 샀고요. 종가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흐름을 봤을 때 어, 어떤 종목을 한번 사볼까, 어떤 종목을 내가 어, 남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어, 싸게 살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 해보다가 어, 제가 계속 보고 있었던 종목 중에서 엘지생활건강을 처음 매수했습니다. 열 주 매수했고요. 앞으로 시간이 되면은 추가 매수는 더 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평균값이 나와서 그 평균값이 어떻게 수익으로 창출, 창출되는지 어, 여러분들에게 좀 현실, 현실성 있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열 주만 사봤습니다. 그래서 어, 팔백삼십만 주 종가 매수를 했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자, 일봉상으로 잠깐 보시면은 어, 여기에서 매수를 했는데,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여기서 내일 개파락이 나오고 급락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오늘 이제 코스피 대비 떨어진 걸 보면은 상당히 이제 악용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퍼센트, 삼 점 육 퍼센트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충분히 직전 저점을 이탈할 수 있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물을 받쳐놨다는 점, 그리고 오늘 대량 거래가 나왔다는 점, 이 두 가지가 어, 키포인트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물론 이게 뭐 갑자기 급등해서 올라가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일 차적으로는 어, 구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는 어, 해볼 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접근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공매도 좀 흐름을 볼게요. 공매도 흐름 먼저 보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차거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아직 오늘까지 안 나왔는데 이 공매도 상환이 안 됐어요. 그래서 공매도가 조금씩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고, 지금 공매도 수량을 보면은 육십만 주 정도에 어, 해당이 됩니다. 어, 그 정도 해당이 되는데 지금 거의 상한치까지 와 있어요. 어, 완전 상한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상 공매도를 치기에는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서 오늘 포인트를 잡았고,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직전 저점의 다봉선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이 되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이번 주 시작이 어, 이 하방을 뚫는 것이 아니라 아래꼴을 대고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고요. 오늘 첫날인데 이제 거래량이 상당히 의미 있게 터졌습니다. 그 점이 또 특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엘지생활건강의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은 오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양매도가 나왔는데 이제 이게 이제 공매도에 관련된 것도 있고, 이렇게 쳤음에도 불구하고 어, 떨어, 어, 급락을 했는데, 어, 이거 대비 거래량 대비 봤을 때 어, 분명히 이전 저점을 이탈할 수 있었는데도 이탈을 안 했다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해서 어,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가 매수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단기적으로 접근했을 때 백만 원이면은 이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이고요. 이 구십오만 원만 되더라도 십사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테스트 겸 해본, 해본 거니까요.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이제 제가 이익 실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테스트 자금으로 조금씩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건 간에 오늘 좀 급락이 나왔지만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만약에 내가 횡보 구간에 사더라도 이렇게 양봉에서 사면은 절대 안 됩니다. 양봉에서 이런 구간에서 양봉으로 사면 안 되고, 항상 음봉으로 밑으로 눌려서 공포에 떨었을 때 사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 볼 수 있겠고요. 이번 주 흐름을 좀 보면서, 어, 또 리뷰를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지금 힘든 시기지만은 어쨌건 간에 저도 테스트를 겸 이렇게 매매에 동참을 했고요. 어, 향후에 어떻게 될지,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